영국 왕실의 귀여운 삼남매, 조지, 샬럿, 루이스 왕자와 공주를 아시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아이들의 매력 넘치는 일상, 성격, 학교생활, 그리고 형제자매 사이의 특별한 관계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2013년에 태어난 조지 왕자, 현재는 왕위 계승 서열 2위입니다. 키가 크고 조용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으며 어린 나이부터 미래의 왕으로 주목받고 있어요. 그는 런던의 명문 사립학교에 다니고 있으며 축구를 아주 좋아한다고 해요. 케이트 미들턴은 조지는 책임감이 강하고 동생들을 잘 챙기는 형이라고 말했어요. 조지 왕자는 공적인 행사에도 종종 등장하며 형식적인 자리에서도 침착한 모습을 보여줘 많은 사람들이 감탄하곤 하죠. 2015년에 태어난 샬럿 공주는 활발하고 당당한 성격으로 유명합니다. 왕실에서는 작은 여왕이라고 불릴 만큼 스스로를 표현하는데 능숙하고 귀여운 말투와 손짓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요. 그녀는 발레와 말타기를 좋아하며 가끔은 조지보다 더 리더십 있는 모습을 보이기도 해요. 특히 여왕 엘리자베스 2세와 매우 가까웠다고 전해져요. 2018년에 태어난 막내 루이스 왕자. 항상 밝고 장난기 넘치는 표정으로 화제가 됩니다. 공적인 자리에서 보여주는 그의 유쾌한 표정과 행동은 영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을 미소 짓게 만들죠. 특히 2022년 여왕 플래티넘 주빌리 행사 때의 익살스러운 표정은 SNS에서 크게 화제가 되었어요. 루이스는 활발하고 에너지 넘치는 아이로 형과 누나 사이에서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라고 있습니다. 세 남매는 서로에게 좋은 친구이자 인생의 동반자입니다. 왕실 공식 행사 외에도 세 남매가 함께 노는 모습이 자주 포착되며 왕세손 부부는 아이들이 가능한 한 평범한 어린 시절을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어요. 아이들은 자연 속에서 뛰어노는 것도 좋아하며 함께 그림을 그리고 요리도 배우고 있답니다. 왕실이라는 독특한 환경 속에서도 순수함과 따뜻함을 간직한 조지, 샬럿, 루이스. 앞으로 이 아이들이 어떤 모습으로 성장해 나갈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